세상살이 힘들어도 인생살이 고달파도 나만 믿고 따라와 보면 돼.
뭐라도 해야 시청자들이든 이 국민들이 알아봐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어떻게 하면은 알아볼까?
약부같은 상수리 내 시골.
또 이제부터 또 일을 또 시작해야지.
다리도 펴고 이제 앉아있겠다. 올라올라.
나 자신을 낮춰 보이게. 그러려면 어떻게? 바보 역할이잖아요. <laughs> 아, 나와. 이렇게 이래야 상대방이 좀 덜 떨어진 것 같으니까 만만하게 보게끔. 그게 나의 영업의 전략이죠.
나 좀 손 좀 잡고 가. 너도 나이 먹어봐. 나처럼 될 거야. 가자.
자, 세 손가락. 자, 어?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 응? 이 정도는 돼야죠. 그러니까 건강 관리를 잘하라고 내가 몇 번을 얘기를 해.
운동 안 하면 집에도 못 들어오게 해요.
처음에 만나서 이제 미용실에 제가 투입이 돼가지고 저 젊은 XX가 나이 먹은 원장을 그렇게 해서 이제 싸움이 붙은 거야. 그러더니 지네들끼리 30만 원을 내기를 걸었지. 이혼을 한다. 예, 쫄딱 망한다. 근데 결론은 지금 13년을 넘게 살고 있는데.
누구나가 사랑을 하면 바보가 되는 그리야. 예.
하하하.
준호와 재수씨는 능청을 떨며 나에겐 당신이 첫사랑 첫 여자라네.
이야.
나에게도 당신이 첫사랑 첫남자라.
지금 당신 수입이 얼마나 된다고 그것 때문에 미용실을 그만두라는 거야? 그 이유 하나 때문에?
어?
대화가 안 되네.
어? 이렇게 날 만들어 놓고
참 엉뚱당치도 않은 말을 하고 우리 대화가 안 된다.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나? 지금 내 아내를 어떻게 보면 막 죽으라고 그런 것 같고, 또 이쪽 한쪽 한편에서는 내가 못 둬서 또 나한테 연락들이 많이 안 와서 행사가 없어서 아주 그냥 비참하고 무능하고.
걱정하지마, 아무 걱정하지마. 모든 것이 다 잘 될 거야.